집들이 선물 주고 욕먹은 썰. 친구가 20년 만에 주택에서 아파트로 이사를 갔어요. 얼마나 신나하던지 전화만 받아도 숨소리가 들썩들썩했어요. 야, 나 진짜 드디어 왔다. 엘리베이터 있는 집. 그 말하는데 마치 제 일처럼 가슴이 찡하더라고요. 세월 동안 얼마나 고생하며 버텼는지 알고 있으니까요. 저도 괜히 덩달아 기뻤죠. 아휴, 잘됐다. 이제 비 오면 현관물도 안 새겠네. 그렇게 서로 웃으며 축하해줬어요. 이사한 지 몇 주 뒤 친구가 집들이 날짜를 잡았어요. 저는 며칠 전부터 마음이 괜히 설레더라고요. 친구 얼굴도 보고 새집 구경도 하고 그동안 마음고생 끝내고 새 출발하는 모습도 축하해주고 싶었죠. 화면을 두 번 톡톡 두드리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. 저는 좀 올드한 스타일이라 예전부터 집들이에는 술술 잘 풀리라는 뜻으로 두루마리 휴지를 생각해왔거든요. 가격보다 의미가 더 중요하다고 믿는 사람이라 예쁜 리본까지 사서 정성 들여 묶었어요. 얘 이거 보면 웃겠다. 그렇게 흐뭇해하면서요. 집들이 날 가보니 다른 친구들은 디퓨저, 와인, 머그컵 같은 분위기 나는 선물들을 가져왔더라고요. 순간 조금 촌스러워 보일까 싶어 살짝 민망했지만 그래도 마음이 우선이라 생각하고 밝게 건넸어요. 친구도 그 자리에서는 고맙다 하고 웃었고요. 우리 다 같이 떠들고 먹고 마시면서 오랜만에 정말 즐겁게 보냈습니다. 그런데요. 며칠 뒤 다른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. 그 친구 목소리가 어딘가 조심스러웠어요. 너 혹시 민주가 너 얘기한 거 들었어? 저는 아무것도 몰라서 무슨 얘기? 했죠. 그러다 들은 말이 민주가 뒤에서 제가 준 휴지를 두고 요새 누가 집들이 선물로 휴지 사오냐고 와인 하나 못 사오나 보지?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겁니다. 순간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. 괜히 쑥스럽고 기운이 쭉 빠져서 아무 말도 안 나왔어요. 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건가? 선물이 부족했던 걸까? 아니면 내 마음이 가벼웠던 걸까? 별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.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문제는 선물이 아니라 그 친구 마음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연락을 조금씩 줄였습니다. 바쁘다 다음에 보자 하면서 자연스럽게 거리를 두게 됐어요. 한번 상한 마음은 정말 예전처럼 돌아가기 쉽지 않더라고요. 여러분은 어떠세요? 선물의 값이 중요한가요? 마음의 값이 중요한가요?